안녕하세요, Moony입니다. 오늘은 조끼를 한번 떠볼 거예요. 어, 진동도 파지 않고 뭐 어깨 그 목 부분도 파지 않고요. 똑같은 모양으로 세 장을 겹쳐서, 어, 세 장을 이어서 만드는 거라서 어렵지 않고 저희 한 줄, 두 줄 무늬만 알면 금세 뜨실 수 있는 조끼거든요. 약간 집시 스타일로 그렇게 한번 떠봤습니다. 밑에다가는 술을 좀 달아줬고요. 이런 식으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조끼예요. 네, 제가 사용할 실은요, 요 실이고요. 얘는 백 퍼센트 어, 코튼입니다. 백 퍼센트 코튼이고 약간 광택 소재가 들어간 광택 처리된 면이에요. 그리고 바늘은 저는 이 실보다 조금 더 두꺼운 걸로 사용했거든요. 얘는 <clears throat> 한 삼 밀리미터 정도로 사용하면 좋은 실, 어, 좋은 실인데 저는 삼 점 오 밀리미터로 약간 헐렁하게 그렇게 떴습니다. 필요한 거는 가위, 돗바늘, 실 바늘 이렇게 필요해요. 네, 그럼 저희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처음에 뜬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게 뒷판이거든요. 코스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잡았어요. 이렇게 해서 한 육십칠 센티미터 정도, 육십칠 센티미터 정도 잡았는데 저희가 여기서 시작해서 위로 이렇게 떠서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이게 품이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떠서 옆으로 돌려서 방향을 바꿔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육십칠 센티미터 코 잡았지만 이게 밑단이 되는 게 아니고 길이가 돼요. 어깨에서부터 뭐 엉덩이까지 아니면 허리까지 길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코스를 잡으실 때 원하시는 길이만큼의 코스를 잡으시면 돼요. 가슴둘레 코스를 잡으시는 게 아니고, 어, 옷의 길이, 옷의 길이만큼, 원하시는 옷의 길이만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한 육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게 그렇게 잡았어요. 그리고 뜨시다가 어디까지 뜨시냐면 본인의 가슴 둘레만큼, 여기, 요게 가슴 둘레, 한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저는 요거보다 조금 더, 어, 가슴둘레 반 사이즈, 반 사이즈까지 뜨시는데 가슴둘레보다 조금 작게 나오지만 이게 너무 크게 되면은 여기 어깨선에서 이게, 어, 팔 있는 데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좀 모양이 안 예쁘거든요. 약간 그리고 이게 많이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작다 싶을 정도로 몇 센치 작게 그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은 모양을 세 장을 떠서 연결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거든요. 진동을 뭐 파거나 뭐 목을 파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고요. 이렇게 사각형의 모양을 세 장을 떠서 연결해서 그렇게 입는 옷입니다. 네, 일단 코스를 이제 잡아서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쭉 잡겠습니다. 저는 길게 떠서 왔어요. 한 무늬는 다섯, 아홉 코가 들어가거든요. 아홉 코에다가 맞, 어, 네 코를 더 하시면 되는데 그거는 크게 큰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슬을 길게 떠오셔서 원하시는 길이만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사슬 하나, 둘, 세 개 뜨시고요. 걸고 잡고 있는 거 밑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칸에다가 넣어서 한길긴뜨기 해주시는데 저희 코스 코를 한 개씩 뺄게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이렇게 빼면은 이게 사슬이, 어, 좀 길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실도 얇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길게 빼겠습니다. 걸고 옆에 코에다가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다시 걸고 그 옆에 코에다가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하나씩 코를 하나씩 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네 개를 뜨신 다음에 사슬 하나, 둘, 세 개, 세 개 해주시고요. 여기 밑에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넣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세 개 하시고 여기다 걸, 여기다 떴잖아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다시 걸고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네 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게 뜨시면 됩니다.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세 개 뜨시고 하나, 둘, 세 번째 칸에 하나, 둘, 세 번째 칸에 넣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걸고 하나, 둘, 세 번째 넣어서 한길긴뜨기 네 개. 한 개씩 잘 빼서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요 무늬의 반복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무늬가 되겠죠. 여기는 지금 네, 이쪽엔 반이 지금 안 나타난 건데 여기 끝에 양 끝에는 사슬 아니 한길긴뜨기 네 개로 끝나 시작하고 끝날 때도 한길긴뜨기 네 개로 끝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뜨시고 하나, 둘, 세 번째 넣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뜨시고 하나, 둘, 세 번째 넣어서 한길긴뜨기 네 개. 이걸 이렇게 해서 이제 끝까지 반복하시면 돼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이런 무늬로 끝까지 떠서 오겠습니다. 끝날 때는 요 산 한길긴뜨기 네 개로 끝낼게요. 쭉 떠서 오겠습니다. 네, 저는 끝까지 떠서 왔고요. 요런 한길긴뜨기 무늬가 저는 스무 개 들어갔거든요. 이렇게 처음과 끝이 한길긴뜨기 네 개로 끝나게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약간 리본 모양이 나오죠? 네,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셨으면은요, 이게 첫 번째 단이고요. 두 번째 단. 저는 끝에 사슬을 그냥 개수에 맞춰서 하지 않고 길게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요거를 나중에 정리를 지금 한번 해볼게요.
개수를 어, 계산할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길게 하시면 이렇게 잘라가지고요. 얘는 버리고 예, 사슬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사슬 이렇게 두 개 정도 있을 때 이렇게 쭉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훨씬 편합니다. 사슬을 일일이 세는 것보다 이게 훨씬 편해요. 이렇게 해서 한 단이 끝났고 두 번째 단, 두 번째 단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단까지만 하면 이제 모양이 끝이거든요. 얘는 더 많이 보여드릴 게 없어요. 여기서 사슬 하나, 둘, 세 개 뜨시고 뒤집어서 여기 한길긴뜨기 네 개 뜨시면 돼요. 모양에 맞춰서 코스 하나, 한 개씩 저희 빼기로 했잖아요. 하나, 둘, 세 개. 세 번. 여기다가도 하나, 둘, 셋. 이렇게 계단식으로 빼시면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넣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빼시면 모양이 사슬이 가지런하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여기 보시면 저희 세 코 떠서 중간에 짧은뜨기 하고 그 다음에 세 코 떠서 한길긴뜨기 네 개 만들었잖아요. 여기에서는 저희 첫 번째 단 사슬 뜬 부분, 그 부분을 다시 뜨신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슬이 지금 다섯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걸고 쭉 건너서 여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 있는데 여기다가 뜨시면 됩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걸고 쭉 건너서 첫 번째 한길긴뜨기 있는 자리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코씩 빼는 한길긴뜨기 네 개, 아이고, 세 개, 네 개. 이번 탄은 계속 이렇게 뜨시면 돼요. 네 개, 한길긴뜨기 네 개 뜨고 사슬 쭉 다섯 개 떠서 여기다가 넣어서 한길긴뜨기 네 개, 다섯, 다섯 개 뜨고 한길긴뜨기 네 개. 끝까지 해서 올게요.
여기 끝에 부분에서 한길긴뜨기 마저 두 개 떠주시고요. 여기 끝에, 여기 맨 끝에서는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구멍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나타났어요. 이번 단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세 개 뜨시고요. 뒤집어서 한길긴뜨기 마저 세 개 뜨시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빼서 뜨시고요. 여기 지금 요 맨 밑에 거 뜨고 지금 두 번째 뜰 때는 세 개, 사슬 세 개 떠서 중앙에 짧은뜨기 하고 다시 사슬 세 개 떴잖아요. 요 줄이 요 밑에 있는 줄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슬 하나, 둘, 세 개 뜨시고요. 여기 지금 다섯 칸 있는 거 중에 가운데 세 번째 칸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다시 하나, 둘, 세 개 뜨시고 걸고 한길긴뜨기 네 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개 뜨시고 그 다음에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사슬 다섯 개 중에 중앙에, 중앙에 사슬 구멍 찾아서 넣어가지고 짧은뜨기, 다시 하나, 둘, 세 개 걸고 한길긴뜨기 네 개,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이런 무늬가 나옵니다. 여기 사슬 밑에 다섯 개 뜨고 두 번째 뜰 때는 세 개 뜨고 중앙에 넣어서 짧은뜨기 사슬 세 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뜨시면 됩니다. 어디까지 뜨시냐면 가슴 둘레의 반 정도 사이즈보다 조금 작게 그렇게 뜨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무늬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런 무늬가 나오고요. 이런 거를 같은 모양으로, 어, 같은 사이즈로 세 장을 뜨시면 돼요. 세 장을 떠서 연결해서 옷을 만들 거거든요. 네, 간단하죠? 네, 무늬도 별로 없고요. 두 단만 알면 무늬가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어, 세 장을 떠서 저는 그 다음에 올게요. 네, 저는 세 장을 다 떠서 왔고요. 끝에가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되게, 이 모양이 완전하게 나오게 끝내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한 스무 단? 요런 무늬가 스무 개 정도 나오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서 스무 단이 나왔어요. 스무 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장을 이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잇고 여기가 겉이고요. 겉에 여기도 겉, 여기도 겉 이렇게 해서 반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옆선이랑 어깨선이랑 이어주면 돼요. 요거는 일단 놔두고 이쪽은 한번 이어봤거든요. 여기 진동 부분만 남겨놓고 밑에 꼬매주시고요. 어깨 부분도 저는 여기가 어깨 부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꼬맸습니다. 한길긴뜨기 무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네, 일곱 개 꼬맸고요. 이 옆선은, 옆선은 저는 한쪽에서 여기 무늬, 한길긴뜨기 있는 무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남겨놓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어줬어요. 이제 옆선하고 어깨를 한번 이어볼 건데요. 이렇게 등판을 겉에, 겉에를 이렇게 여기다 놓으시고 이쪽도 겉과 겉이 마주보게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제 꼬매기 시작할 거거든요. 이쪽은 했으니까 이쪽 겉과 겉이 마주보게. 저희 여기서 시작했거든요. 시작한 부분이 겉에 여기서 시작했는데 시작한 부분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꼬리가 떨어지면 이게 겉, 겉 모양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겉하고 안하고 별로 차이는 없어요. 일단 이렇게 겉과 겉이 해놓, 맞닿도록 해놓고 옆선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네, 어깨선을 먼저 이어볼게요. 이렇게 어깨 여기 맨 끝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네 번째에서 끝에 여기랑 하나, 둘, 셋, 네 번째 끝에 한길긴뜨기 튼 자리 끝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풀리지 않게 이렇게 꼬매줄 거고요. 아이고, 한 바퀴 돌려줬어요. 네, 이렇게 하고 저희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저는 일곱 개를 꼬맬 건데 어, 걸쳐보시고 이제 어깨, 어깨를 어느 정도 뜨어야 되는지 이제 판단을 하시고 뜨시면 되겠어요. 이게 실이 워낙 얇아가지고 어, 저는 원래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면서 뜨는데 얘는 그냥 감침질 하듯이 그렇게 떠주겠습니다. 이렇게 밀리지만 않게 이렇게 해서 위에서 보이는 데 있잖아요. 이렇게 위에서 보이는 자리에서 그냥 감침질 해주세요. 하나하나 이렇게 넣으시면 더 좋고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넣으시면 더 좋고, 여기 코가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감침질 해주세요. 그 대신에 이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밀리지 않게 딱 맞게 맞춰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옆선도 마찬가지예요. 옆선도 모양 밀리지 않게, 울지 않게 그냥 이렇게 감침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두껍게 어, 많이 코를 잡지 마시고요. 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할게요. 얘는 코를 하나하나 넣어도 잘 표시가 안 나니까 이런 식으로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겉에는 이렇게 별로 표시가 나지 않죠. 네, 이런 식으로 저희 일곱 개 여기 마무리 할 거고요. 다 하신 다음에 이 옆선, 옆선은 요 밑에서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 옆선도 여기 끝에 여기 요 끝에다가 넣으셔가지고 얘는 코가 좀 잘 보이긴 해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감침질 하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모양이 밀리지 않게 밀리지 않게 잘 잡으셔가지고 감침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끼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모양도 간단하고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이게 <laughs> 실이 얇다 보니까 조금 시간은 거-, 걸리더라고요. 근데 약간 좀 두꺼운 걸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어렵지 않고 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영상, 어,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술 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에 이렇게 저는 핸드폰 케이스를 사용했는데 길이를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이게 원하는 길이만큼, 개수만큼 길이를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에다가 해도 되고 뭐 골판지 같은 두꺼운 도화지 그런 데다가 이렇게 말아가지고요. 적당히 저는 하나에 다섯 개의 실을 걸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만 해볼게요. 이쪽에서 끊어주세요. 끊어서 저는 다섯 개씩 달 거예요. 다섯 개씩 이렇게 나눠서 놔두셨다가요. 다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섯 개.
여기 보시면 저는 지금 하나 건너 하나에 달았어요. 원하시는 데다가 달으시면 돼요. 저는 여기 하나 건너고 여기다가 여기 밑에 단에다가 넣어가지고요. 얘를 중앙으로, 중앙에 딱 잡고 길이가 맞게 어느 정도 맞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밑에서 지금 넣었거든요. 넣어서 얘를 잡아당기셔가지고 이렇게 잡아, 잡아당기신 다음에 저희 빼뜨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쇽 빼주시면 이렇게 달려요. 옆에 하나만 더 해볼게요. 다섯 개 가지런하게 요 끝에는 이제 나중에 정리를 하면서 잘라줄 거니까 너무 안 맞지만 않으면 돼요. 이렇게 중앙에다가 이렇게 딱 힘을 다 주고 이렇게 원하시는 자리에 넣어서 이렇게 빼서 빼뜨기 하는 것처럼 숑 빼시면 이렇게 달립니다. 네, 좀 심심한 것 같아서 저는 밑에다가 술을 다 달아줄 거예요. 네, 이렇게 원하시는 분은 술을 달으시면 됩니다.